안녕하세요. 마법사 우트가드 첨탑 솔플 가이드입니다. 솔플 치고 어려운 편은 아니고 경험치는 영상 녹화 당시 레벨 72 기준으로 계정 귀속템 없이 6분 내외에 16만 정도입니다. 이거는 한 바퀴, 그러니까 리셋 한 번 기준인데요. 1시간에 5바퀴를 채우면 30분이 소요되고 경험치는 75만 정도 오릅니다. 엄청 빠른 수준이죠. 던전 5바퀴 제한이 걸리는 30분은 약초라도 캐야 되나? 어쨌든 레벨이 오르면서 얻는 경험치가 줄어들기는 합니다만 제 경험상 그래도 캐스트보다는 빨랐어요. 저는 79까지 우트가드 성채에서 올렸습니다. 79부터는 경험치를 못 얻더라고요. 서론이 길었는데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준비물부터 볼까요? 필요한 건 두 가지! 잔자의 신속, 기계공학입니다. 잔자는 신발이나 얼개보석의 최하급 이송마부로 기계공학은 신속의 물약 정도로 대체할 수 있겠죠? 먼저 잔자의 신속. 잔자의 신속은 아제로스 줄그룹 평판이 필요하긴 합니다. 경매장에 반납템을 팔고는 있던데 현 시각 기준으로 비싼 편은 아니더라고요. 이거를 반납해서 올리든 매우 우호까지 올려야 잔자의 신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평판 때문에 귀찮은데 이게 필요해? 할 텐데 잔자의 신속 안 먹고 가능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저처럼 못하는 사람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잔자를 먹으면 저처럼 못하는 사람도 쉽게 할 수 있다는 점. 다음 기계공학입니다. 기계공학은 리븐에서 굉장히 강력한 전문기술이기 때문에 대부분 배우셨을 텐데요. 최소 330의 숙련을 찍어서 불성 로켓 장화를 준비하거나 405까지 올릴 수 있다면 기공 신발 개조를 해도 좋습니다. 니트로 부스터 하나만 필요하기 때문에 나는 죽어도 기공을 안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신속의 물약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자, 특성입니다. 냉기 쪽에서는 일단은 볼 게 없고요. 비전에서 10개를 찍는데 신비한 정신집중 요거만 보면 되겠습니다. 화염 쪽에서는 살아있는 폭탄을 찍어야겠죠. 그 외에 저희가 화염에서 주목해야 될 특성으로는 4개 정도가 있는데요. 자결은 치명타가 터지면 추가 도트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고, 원소 마법의 대가, 치명타가 터지면 소모한 마나 일부를 되돌려받고요. 광기의 화염술사, 크진 않지만 소소하게 마나를 회복시켜주는 특성입니다. 정말 중요한 특성이에요. 강력한 불꽃, 자결로 데미지를 입힐 때마다 마나를 회복하는 거예요. 실제로 던전을 돌 때 가장 많이 마나 수급에 기여를 하는 특성입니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는 스킬로는 충돌, 몰아치는 열기, 지금은 2포인트를 준 불장난인데 요거는 몰아치는 열기에서 하나를 빼서 불장난에 줘도 무관하고요. 문양은 살아있는 폭탄, 이거는 고정입니다. 살아있는 폭탄 도트 데미지가 치명타로 들어갈 수 있는 문양이죠. 이렇게 발생하는 도트 치명타는 자결을 발생시키고 강력한 불꽃으로 사실상 만화샘이 되는 문양입니다. 전멸의 문양은 생존에 도움이 되는 문양이에요. 사실 잔자만 있어도 되긴 하는데 다른 넣을 게 굳이 없어서 많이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준비는 이쯤 하고 시작하죠. 장비는 좋으면 좋지만 안 좋아도 상관없어요. 자, 마나보호막 치면서 시작합니다. 문지기 둘은 가볍게 용숨으로 지나갑니다. 이 앞에 두 무리는 몸풀을 내면서 전멸로 지나갈 건데 지금 표시하는 네 마리는 링크된 몹이 아니어서 약간 신경 써서 풀링을 해야 됩니다. 레벨이 높아지면 몸으로 add가 되지 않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에, 참고로 방금 그 녀석들은 로머라서 시간이 지나면 돌아다닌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앞에 보이는 박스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서 갈게요. 왼쪽 무리를 여유있게 add 내기 위해서입니다. Add 내면서 냉돌. 자, 이제 전멸 쿨이 왔는데 화면에 보이는 라인 앞쪽으로 전멸하시면 안됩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여기에만 계단 턱이 있어서 3cm 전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라인을 피해서 살짝 오른쪽을 보고 전멸을 해주세요. 뒤에서 몹들 막 쫓아오는데 바로 앞으로 전멸이 되면 <laughs> 위험해질 수 있겠죠. 왼쪽 무리 풀링해서 바로 앞에 보이는 불벽을 제거해줍니다. 자, 그리고 CC기는 냉돌, 얼회, 화폭, 용숨 이렇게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 탈출용으로 쓸 수 있게끔 염두에 두시면 좋겠죠. 몹들이 좀 길게 늘어져서 쫓아오는 상태인데 꼬리가 너무 길어지면 나중에 얼방 전멸 타이밍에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몹을 예쁘게 모아주기 위해서 진행 방향에 90도로 전멸을 타주시면 좋겠죠. 그러면서 중앙으로 예쁘게 몹이 모이는 모습. 중앙에 있는 몹 모두 모았으니까 용이 있는 방까지는 인코스로 달려가죠. 마나보호막도 리필을 해주고요. 여기서부터는 딜을 시작해도 되니까 풀링을 살폭으로 하도록 하죠. 왼쪽 용 풀링. 앞에 용 사이는 니트로 부스터를 이용해서 지나갈 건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니트로가 없으면 신속의 물약으로도 대체가 됩니다. 살짝 위험하긴 하지만 아슬아슬하게 통과하는 모습. 자, 다시 용 통과 다음 조련사가 던지는 투척은 마법 차단으로 차단이 됩니다. 앞에 용 풀링한 다음 전멸로 통과. 이어서 왼쪽 코너로 바짝 붙어서 지나가면서 오른쪽 무리를 풀링합니다. 살폭도 틈틈이 걸어주면서요. 1냉방 마지막 무리까지 풀링을 해주고 최대한 몹이 모이는 걸 기다렸다가 여기서 얼방. 얼방 10초간 몹들이 예쁘게 모이겠죠. 슬슬 다 모였다 싶으면 얼방 캔슬 점멸 매크로를 이용해서 탈출합니다.
꽤 많이 모았죠? 마나보호막 리필해주면서 살포 계속 걸어주면서 진행하게 될 텐데 지금처럼 투척에 맞으면서 마나가 달아도 당황하지 말고 마나보호막 다시 쳐주세요. 특성으로 금방 회복되니까요. 왼쪽 오른쪽에 있는 용 마지막으로 풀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몹을 모으는 건 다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어요. 거리 유지하면서 마나 보호막 유지하면서 살폭만 걸어주면 끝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바로 몹들을 일정 시간 치지 않으면 경험치를 온전히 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어차피 살폭으로 골고루 다 때릴 건데 뭔 걱정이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골고루 때릴 수가 없는 상황이 옵니다. 몹들 체력이 줄어들면 점점 이속이 떨어지죠. 따라서 체력이 빨리 빠진 녀석들은 이속이 느려져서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고, 그러면 그 녀석들은 광역 데미지로 데미지를 같이 주기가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그렇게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녀석들이 20, 30초 정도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 그때까지 가한 데미지만큼의 경험치가 증발해버립니다. 불성 때부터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리에서 빠져나가는 녀석들이 없도록, 그리고 일정 시간 동안 데미지를 받지 않는 녀석들이 없도록 골고루 때리는 게 좋겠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통 원시비룡이 기본 이동 속도가 빨라서 앞열로 튀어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매크로를 이용해서 원시비룡을 타겟을 잡고 신경을 써주는 겁니다. 제 경우에는 즉시시전 불작을 체력이 높다 싶은 원시비룡에게 날려버려요. 그런 식으로 원시비룡 체력을 우선적으로 빼주면 다른 녀석들과 함께 광역딜을 넣기가 수월해지겠죠. 자, 여기까지 풀링한 모든 몹을 잡으면 총 37마리가 카운트됩니다. 얻는 경험치를 체크해보면 그때그때 다를 수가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 시간 데미지를 받지 않은 몹이 있기 때문입니다. 숙련되면 될수록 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겠죠. 자, 몹들 체력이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이속이 느려졌죠? 손쉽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은 4분 22초를 지나가고 있네요. 리셋하고 환기 돌리면 한 바퀴에 소요되는 시간은 5에서 6분 정도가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리븐 클래식 열린 지 상당히 오래되었기 때문에 사실 아시는 분이 대부분이겠지만 개인적으로 영상 편집 공부도 할 겸 처음 솔플 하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잘 참고하셔서 즐겁고 쾌적한 레벨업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로코올라 서버 법사를 하고 있는 덕배씨였습니다. 사실 냥꾼이 본캐인데. <laughs> 아무튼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